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지금 이제 프로토로 우려먹어서 정말 죄송한데, 지금 이게 대체 바이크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얘가 지금 이 차 테스트까지 나온 차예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 레어 엔진을 달고 C타입이라는 걸 달고 나왔고, 그 다음에 일 차적으로 패치를 다시 할 때는 레어 파츠들을 싹 다 버리고 레전드 파츠로 바꿨죠. 근데 파츠만 바꿨을 뿐인데도 너무 좋았단 말이에요. 근데 이번에 또 패치를 했어요. 어떤 거냐면은 exceed 충전량이 빠르잖아요. 그래서 이제 코너 돌 때마다 exceed를 쓰면서 가속을 받고 탄력을 받고 했었는데 그게 약간 줄었어요. 대신에 기능이 하나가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. 바로 순간 부스터 속도가 빨라졌다는 건데요. 정확히 제가 아직 안 해봐서 어떻게 빨라졌는지 모르겠지만은 순간 부스터가 말도 안 되게 빨라졌다고 하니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기존에 있는 스펙터랑 비교하긴 좀 그러니까 카본비트로 해보자. 저 순간 부스터 칠 줄 아냐고요? 뒤질래? 이게 빨라지면 좋은 거죠. 근데 문제는 뭐냐면 고인물들은 이거를 더 적응 그 이상을 넘게 되면은 차이가 심해져요. 그냥 우리가 아 프로토 바이크 순간부스터 빠르다 이거랑 고인물들 입장에서의 이거를 활용을 이렇게 해볼까 하면은 순간 부스터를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서 확 벌어지는 거기 때문에 어, 물론 빨라서 좋긴 한데 숙련도가 더 높아질 것 같거든요. 그냥 일반 카트바디들보다는 부스터가 짧아요. 순간 부스터를 커버를 친다? 거기다 exceed도 빠르게 찬다? 일단은 타임어택을 좀 해볼까나? 씨발 개사기다 진짜. 아 진짜 개사기다. 아니 진짜 이게 말이 되냐 이게? 제가 이거 옛날에 이십칠 초짜리 찍은 거 있거든요. 이게 이제 일 차 테스트 거. 이거 비교 한번 해보자. 개인전.
어? 아니 계속 줄어들어. 와, 이게 이렇게 차이가 나는구나. 아 잠깐만, 억지로 순부 쓰려고 하니까 빌드가 더 꼬이고 굳이 이렇게까지 쓸 필요 없는데 확실히 줄어드는 게 눈으로 보여요. 아, 좀 빠르다는 거예요. 아 그리고 우리가 지금 까먹고 있었는데 이거 exceed 충전 속도가 줄어든 거거든요. 솔직히 모르겠어요. 오히려 적당해. 남아돌고 그런 게 아니라서 적당하다고 볼 수가 있고. <laughs> 개사기야 그냥. 아니 원래 바이크가 운동장 맵에서 많이 약해요. 특히나 이제 감속이 원래 안 좋기 때문에 바이크가 이제 코너도 그렇고 직진 가속도 느리고 하는데, 근데 얘가 이거 순간 부스로 커버를 하면은 좀 이야기가 좀 달라짐. 어, 오케이. 어, 재밌네. 오케이. 금방 쫓아. 어, 금방 쫓아가. <laughs> 어. 부스터존이랑 순부, 순간 부스터 만나면 그냥 바로 그냥 최고 가속이야. 야, 근데 님들아, 순간 부스터 쓰면서 exceed 누르는 거 좀 어렵다, command가. 우와! 야, 순간 부스터랑 exceed 존나 빨라. <laughs> 야! 아니, 차가 날라가, 날라다니는데요? 와! <laughs> 아니, 드래프트를 쓰는 것 같은데, 내가? 우와! 아, 진짜, 진짜 존나 빨라! 야! 와! 야, 이거 순부 때문에 일 등 유지했다! 뒤에서 드래프트를 해도 내가 코너에서 순간부터 치면은 내가 드래프트를 쓰는 느낌이야. 여기서 일 등 한 사람 제가 선물 드림. 그만큼 빡겜을 유도하는 거죠. 네, 사실은 선물 없고요. 아, 잠깐만, 얘들아, 살살, 살살. 아, 잠깐만. 얘들아, 살살하라고.
아, 이거 차도 뭔가 안정감이 생긴 듯한 플라시보 효과가. <laughs> 이게 뭐냐! <laughs> 야! 아니, <laughs> 아니, 씨발, 순간, 야, 순부라이더다, 순부라이더. 와, 진짜 뒤지게 빠르네. <laughs> 아니, 개사기인데? 순간 부스터랑 익시드 쓰니까 그냥 다 뚫어버리는데? 이 카트는 새로 나온 골스블인가요? 아니요? 테스트 카트요. 정식 카트도 아니에요. 아니, 봐봐, 멀어지는 거 봐봐. 익시드 쓴 것도 아닌데. <laughs> 먼저 가야지. 나 잡아봐라. <laughs> 아, 재밌다. 야, <laughs> 존나 재밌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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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봐라. 오마? 나 쳤어? 어, 지금 나 친 거야? 아이고, 씨발, 누구세요? 아이, 야! <laughs> 야, 야, 잠깐만. 얘들아, 미, 야, <laughs> 야, 잠깐만, 리, 아, 리타하자. 아, 리타하면 안 돼. 아이고, 씨발, 아오. 아, 진짜 뭐해. <laughs> 말이 돼, 씨.
랭킹이다. <laughs> 아니 뭐 이렇게 삼십오 초가 나오네. 자, 아무튼 지금 프로토 이 차 테스트를 한번 타봤는데 사기입니다. 충전 속도가 좀 줄었다고 하는데 그렇게까지는 모르겠고요. 충분한 충전량이라고 생각을 하고, 일단 무엇보다 순간 부스트 가속력이 R 시리즈보다 빠르다는 거에 진짜 미쳤다고 보고, 일단 재밌어요. 또 이렇게 뭐 사기 카트로 또 나와줘야 또 타고 나중에 밸런스 조절하고 하는 게 재밌지, 처음부터 밸런스 막 잡아가지고 어떻게 잡아가지고 처음부터 안 좋아가지고 나중에 좀 수정도 안 해요, 카트라이더는. 이런 식으로 내놓은 것도 정말 재밌게 타는 것 같습니다. 공짜예요, 여러분들. 상점에 가서도 루찌로 살 수 있고, 그러니까 한 번씩 타보시고 재밌는 라이딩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일단 존나 사기예요. 바이바이. 야, 근데 만약에 중복이 되면은 속도가 몇이 올라가는 거야? <laughs> 자, 야, 이렇게 해야 이백인데. 와, 이백오십이. 야, 오십 차이 나는데? 어, 야, 이거 재밌다.